예, 오셨네요. 벽초 서성우 선생님 오셨네요. 먹고 싶어요 하셨네요. 형님 얼른 오세요. 뭐 거기서 뭐 한 3, 40분이면 못 오나?
그죠?
1시간은 걸리겠다. 빨리 와도. 까트리님 오셨네요. 새우가 힘쓰는데 좋아요.
아, 이게 근데 매월당은 혼자 살아.
아, 그렇습니까?
이거 먹지 말어. 니는.
아, 이거 힘쓸 데가 없습니다, 저는.
아니, 먹지 말어, 니는.
아, 새우를 안 먹어도 큰일인데 이거 새우 먹으면 큰일 나요, 진짜.
아니, 먹지 마. 니는 저 새우 대가리만 먹어.
그게 더 맛있는데?
담주님 안녕하세요 하셨고요. 삼촌 초수님 오셨네요. 담주님, 다래님 안녕하세요.
자, 이제 하다 보니까 사람이 4명이 더 와요.
아, 까투리 많이 드세요 하셨네.
쪼끼 오빠네 부부, 저
저 많이 먹으면 누가 책임지라고요. 책임질 사람이 없어서 안 돼요, 저는.
여울목 수석원 사장님, 이렇게 이제 4명이 더 와가지고, 요게, 야, 이 육지에서,
아, 라울님 오셨네요.
많이 넣어도 되나?
안녕하세요.
어?
화목한 주말 저녁이시네요.
많이 막 넣어도 돼?
되지, 그럼.
아, 까투리님이 매월당 반갑습니다 했네요.
육지에서 이걸 먹는다는 건 참 희박한 일이래요, 진짜.
반가워요 하셨네. 아, 진짜 반갑습니다, 까투리님.
근데 난 대하, 대하 이래가지고 뭐 큰 대하인가 했어요, 그 전에. 그래서 내가 문자를 찾아보니까,
근데
근대자 새우낭자래요. 새우낭자. 새우낭자를 써서 대하라는 큰 새우란 뜻이죠. 그 뜻인데 그걸 몰랐어요. 아, 이거 간다 이제 안에.
아, 맛있게 생겨서 갑니다.
그래가지고 그 아들이 아주 아버지보다 배포가 더 커요. 꼭 이렇게 보낼 적은 잔뜩이 저 택배 박스 그대로 왔어요, 우리 집으로. 이야, 택배 박스 가져와봐, 매월당.
버렸는데 뭐.
버렸어. 아, 그리고 내 매월당 내 진짜 너 이제 싸우기도 싫고 내가 말하는데 아침으로 세수할 적에 왜 면도를 안 해?
네.
아,
임혜경님 오셨습니다.
어?
전기팬이라 가스렌지보다 열전도율이 낮아서 시간이 걸리겠대요.
안녕하세요, 임혜경님. 아, 제 종씨 아니신지 모르겠네요.
이거 새우 굽는 게.
저는 평택인가예요.
아, 이제 이거 가. 아, 그렇구나. 그걸 알고
아,
어, 저기 가위 가지고
있었는데.
라울님 안녕하세요.
머리를 잘라야 된대요.
반갑습니다.
예,
가위 가지고?
신라TV 본부장 다래님께서
이미경님이. 저녁 먹을 때 그거 하면 돼.
아, 먹을 때
예.
연락 주셨습니다.
안 되나? 뭘 하여튼. 자, 일단은 저 지금까지 오신 의전을 초장으로 해.
초장이 있어야 되지 않아요?
그거 찾아봐, 냉장고에.
초장도 있어? 소금 찍어 먹나?
자, 최종순 선생님. 아유, 안녕하세요. 김작가 돌아보니 또 소금 새우구이 하시네요. 예. 이 옆집에
소금을 그렇게 따로 놔.
그 쪼끼 오라버지 아들이 하나인데, 가가 이래 보내줘서 오늘 예약돼서, 그 집에서 보따리째로 아주 가져왔어요. 택배째로. 아유, 얼마나 많은지 저기 양이.
아, 얼른 오세요.
얼른 얼른. 와, 아유. 야, 야.
뭐야? 오, 뭐야 언니?
아유.
우와. 고구마.
야, 올려라, 올려라.
고추장 고구마.
와.
신났다.
간장 좀 만들어야 될까?
간장.
간장 찍어 먹었니? 아, 이거 양념 간장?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고구마.
아,
나는 아까 고구마 가져가.
아.
저거 <laughs> 고추전.
우리 저 쪼끼, 아, 꽃조끼, 쪼끼 오빠 부인이 고구마, 야, 이래 쪄가지고 왔어요.
고추전도 이렇게 고구마. 우와.
지금 오늘 여기서 모여서 밥 먹는다고.
이거 한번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세요?
난 좀 더 놔둬.
아니, 안 뒤집어도.
그래, 저렇게 쪄가지고 왔어요. 아이고. 자, 정수님. 아, 우리 역시 몇 번째 동생이더라. 동생 반갑고. 신나TV 김삭과 선생님 안녕하세요. 달의 가수님, 달의 신나 가수님, 매월당 안녕하세요. 자, 매월당 한번 혼났어요 저한테. 아침으로 머리 감을 적에 면도하라. 사람이 초하면 아주 아주 한도 끝도 혼자 살아도 깨끗해요. 달의 본부장님, 최정수님 안녕하세요 이랬고, 와, 그 꽁이 왔어. 꽁. 여기 꽁 아세요?
아, 까트리님이 면도 하래요. 면도.
면도 하라잖아요. 봐.
예, 면도 하세요.
꽁님.
면도하면 뭐 누가 이뻐해 줄 사람이 있어야지 하지.
아이, 꽁이 뭔지 알죠? 꽁. 까투리. <laughs> 안꽁. <laughs> 안꽁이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 새우. 옆집에서 새우 와가지고 새우 그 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달의 본부장님, 까투리님 반갑습니다. 최정수 송할머니, 매월당 오라버니 반갑습니다. 라울님 안녕하세요. 화목한 주말. 그러지요, 그지요? 자, 까투리님, 매월당 반가워요. 임혜경, 상동 사람 왔네. 상동. 신랑이 상동입니다. 임혜경 안녕하세요. 애경님 반가워요. 달의 가수님 반갑고요. 자, 달의 본부장님 반갑고요. 잘 있었죠, 애경님. 자, 메리 엄마 잘 있었죠, 메리 엄마 반갑고요. 담주일상 탈출님. 와, 정선 인계 하백 벽초 서상우 하백님께서 요로크롬 요길 들어왔습니다.
와,
그분도 채널이 있으니 구독 좋아요 좀 해주고요. 야, 이제 한번 뒤잡아야 되는 거 아니나? 응?
그럴 것 같아요.
야, 초울아.
저기 있다 언니 참기름. 좀만.
야, 한번 뒤잡어.
이제는 다 익었어.
아유.
이거 갖다가 매울땅님.
뒤잡으면 밑에 안 돼. 예.
그냥 이거 가지고 매울땅님.
자, 저걸로 저거.
매울땅님.
아, 절로 하지 말고, 맹꽁아.
그걸로 안 돼.
아, 저걸로 하고 뭐, 아무 걸로 빨리. 아, 이거 안 뒤집어도 되네.
이렇게 하나
와, 난 저 고구마하고 부치기가 참 미치겠네, 진짜.
저게 쪼끼 오빠 손이 커가지고 저래 쪄가지고
이 간이 베개죠.
응?
왔어요.
간이 베개죠.
간이 배릴까?
자, 까투리님, 임혜경님, 담주 일상탈출님, 최정순님 안녕하세요. 반갑고요. 달의 가수 본부장님, 석초
너무 많이 났나봐. 벽초. 석초가 아니라 벽초.
석초가 아니고 벽초 서상화배 거기에서 백봉령인가요?
벽초, 벽초.
거기서 삼청 넘어가는 길
예.
백봉이요.
백봉령?
동해.
백봉령 말고 또 운두령? 아니 뭐 삽달령, 삽달령이 거기요?
삽달령. 예, 삽달령. 예.
진부령도 있고요.
삽달령. 이름이 너무 멋있죠.
임계 넘어가는데 삽달령.
산천초수님 무지무지하게 반갑고요.
왜 이게 자꾸 꺼져?
담주 일상 어?
왜 자꾸 꺼지냐고.
어디가?
가스가 자꾸 꺼지나 봐요. 그거 뒤집은 거야.
했어. 이것도 다 드렸어.
응. 뒤집었어?
물 나와서 그런 거 아니지?
됐어.
너무,
공기가 안 들어.
또 덮어놔.
너무, 너무 빡빡해, 그지?
또 덮어놔.
산천초수님 반갑고요.
또 덮어놔.
덮어놔?
응.
알았어.
매월당님 면도하는 게 맞지요?
아, 뜨거!
아, 봐줄 사람도 없어요.
아, 안 돼. 안 된다, 야, 초우라. 들어, 들어.
뭐 때문에 그래?
들어, 이거 들어.
뭘 들어?
숟가락 내가 저는
아, 뜨거,
저거 때문에 그렇구나.
공기가 없어. 또 그런 게 있네. 자, 까투리님. 까투리님.
맛있는 냄새가 막
아유,
예, 어서
진동을 하네.
아유,
오세요.
예, 올라오세요.
아유, 어르신, 얼른 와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거 봐요.
어허, 이 웬일이요, 이거.
이, 쪼끼 부인이 고구마 찌고 저거 부침개 이래가지고 가져왔어요.
응.
이거 지금 이상에 있는 건 전부 쪼끼네 거래요.
아이고. <laughs>
<laughs> 앉으세요.
야, 이거
어,
자, 저 아래서 우리
대박이다, 대박.
두 개 나눠놓을까, 양쪽으로?
여울목 사장님이, 여울목 수석원 사장님이 우선 먼저 왔습니다. 아마 형수는 저 밖에 있습니다. 많이 드세요.
저 안 있어요.
까투리님, 달의 가수님, 담주일.
이거를 밑으로 내려놓자. 그죠? 저기 넣을 거
어.
아, 가위 가지고 머리를 잘라야 된대. 그게 대하를.
아, 그냥 먹을 때 본인들이 잘라 먹으면
그때 까서 먹으면 돼요.
까서 먹어. 달의
돼요.
아이고, 아이고.
가수님 반갑고. 뭘 또 가져와?
뭘 또 가져와요?
그건 뭐요, 그거?
뭐야, 언니?
예?
와, 언니 감자전 됐어요?
어째 이렇게 이쁘게
와, 진짜.
웬일이야.
꿨어요?
뭐요?
어.
아유.
이리 가져와, 자, 썰게.
우와.
아, 내가 좀 이쁘다 하게
와.
감자전인가?
만들었다.
아니, 뭐 오늘 뭐 누구 오늘 완전
아.
생일이요?
날고지하네.
오늘 내
감자전,
야.
생일.
감자전 여기다도
감자전.
누구 생일이냐고.
넣고.
왜 그래?
아니,
생일이 아닌데, 야, 이거를
아니요.
이리 줘, 매운땅님 그거 딱 썰자, 이거.
보내가지고.
뭐 생일상보다 낫네.
이거를 보내가지고 지금 일 꺼내고. 아니, 뭐, 누구 생일이냐고.
야.
왜 이래?
이쁘게도 했네, 언니.
생일은 뭐 생일이야?
이야.
어서
야.
아니, 오늘 뭐 생일인가 봐.
오세요.
이쁘게도 했네.
아유.
어우야, 오늘 웬일이야, 또.
이거 저 뭐요? 요 상 자체가 이 유리도 저질 거요.
잔치, 잔치.
어,
그냥 다 질 거요.
잔치, 잔치.
담질상 탈출님, 까투리님, 메리엄마님.
남편은? 남편은? 어?
또 어디 갔어요?
학생님이 머리 안 깎아줘가지고 이발하러 갔어. 이제 오늘 내가
어허.
깍새가 머리를 안 깎아줘가지고 깍새는 내일 와서 내 머리 좀 깎아줘요. 까투리님, 일상탈출님, 덕자장님, 임혜경님, 일상탈출님 반갑대.
이거 앉아요.
파마님, 메아리님, 다래님, 임애경님 초장으로 찍어 드셔야 합니다. 초장 꺼내놔.
이거 꺼냈어요.
많이 왔구나. 이거 저기 뭐요.
하나 여기다 놔. 너무 많이 다리가
기장 담듯이 그래 담아보지.
윤한솔 선생님, 아, 처음 뵙는 뵌 것 같아요. 내 목소리 신경 쓰지 말고.
내일 이거 따로 갈라 했는데. 고추, 새끼 고추.
윤한솔 선생님 반갑고, 다래가 깎고,
난 저번에 요만큼 따놨다가는
이거는
어.
임애경님, 누비, 어유 누비 왔다, 누비야.
아무 이제 막 따, 그 화만 따들어가지고
이거는 완전 감자 갈아서 한 거예요.
까지
감자전, 감자전.
감자야, 감자 완전히 갈아서 감자전.
예, 감자만.
그건 저기 뭐야.
와.
아, 이쁘네, 이뻐.
산지원 그 쪼글쪼글하다고 따가라 하더라고.
까투리님, 백두대간님.
잘라놨더니만 쪼글쪼글 된다고.
아니,
쪼글쪼글한 건 안 매워.
어, 그렇다고 따가라 이래.
아까 까투리님이 백두대간인가?
가운데로 놔야 돼. 가운데로 놓고.
아니에요.
그 백두대간이라고 지금 불렀어. 까투리님이.
까투리님이 또 백두에로 바꿨나? 그때 뭐 또 다른 거였는데.
무슨 애기 이름이었는데.
어디다 버려?
넣고, 이거 아니, 이거 넣고.
아, 따르릉님 반가워요. 아, 소금구이도 좋고요.
초장 찍어 먹고, 소금도 넣고.
항상. 자, 저 전화해봐.
소금은 뭐 필요 없어.
소금도 필요하대.
저 노동운동가한테 전화해봐.
뭐, 머리 깎으면 오겠지.
네?
늦어서 그렇겠지. 왜 일찍 안 가고?
박진수님, 장모님 오셨네요. 반가워요.
이건 다른 건?
까투리님, 박기숙님.